안녕하세요. 자동차 관리를 책임지는 인마이카입니다. 오늘은 여름 휴가 출발 전 셀프로 할 수 있는 자동차 점검사항 7가지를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자동차 타이어 점검. 먼저 자동차의 타이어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 체크. 타이어 공기압이 적정 수준인지 확인해주세요. 공기압이 너무 낮거나 높으면 차량의 연비와 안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홀의 깊이도 확인해야 합니다. 100원 동전을 타이어 홈에 넣었을 때 이순신 장군의 감투가 절반 이상 보이면 교체 시기입니다. 자동차 타이어 외관을 잘 살펴보시고 균열이나 손상이 없는지도 확인해주세요. 만약 타이어 측면이나 트레드에 이상이 있다면 장거리 여행 전에 타이어 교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자동차 엔진 오일 및 기타 오일류 점검. 자동차 엔진 오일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엔진 오일 게이지를 꺼내어 오일이 충분한지, 오일 색깔이 너무 어둡거나 검정색이 아닌지 확인해주세요. 필요하다면 자동차 엔진 오일을 교환해야 합니다. 자동차 냉각수 확인. 자동차 냉각수의 양을 점검하고 부족하면 보충해줍니다. 자동차 냉각수는 자동차 엔진을 적정 온도로 유지하는 데 중요하므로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기타 자동차 오일류, 브레이크 오일, 파워 스티어링 오일 등 다른 오일류도 점검해주시고 부족한 오일은 보충해주세요. 세 번째, 자동차 배터리 점검. 자동차 배터리의 단자가 깨끗한지 확인합니다. 부식이 있다면 반드시 청소해줍니다. 자동차 배터리 전압 확인. 자동차 배터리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멀티미터가 있다면 전압이 12.4V 이상인지 확인합니다. 12.4V 이하로 전압이 떨어지면 배터리 성능이 저하된 것이므로 자동차 배터리 교체를 고려해야 합니다. 네 번째, 자동차 조명 및 와이퍼 점검. 모든 자동차 조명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주세요. 전조등, 후미등, 방향지시등, 브레이크등, 비상등 등이 모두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조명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야간 운전 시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와이퍼 체크. 자동차 와이퍼 블레이드가 손상되거나 마모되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와이퍼 작동 시 유리창이 깨끗하게 닦이는지 확인하고 비오는 날 시야 확보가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와이퍼 블레이드가 오래되었거나 성능이 저하된 경우 교체해줍니다. 다섯 번째, 자동차 브레이크 점검. 브레이크 패드가 얇아지거나 마모된 경우 교체가 필요합니다. 브레이크 패드의 두께를 확인하고 스크래치나 마모 흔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자동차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브레이크가 잘 듣지 않는다면 즉시 정비소를 방문해 정밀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자동차 에어컨 점검. 자동차 에어컨을 켜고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냉방이 잘 되지 않는다면 냉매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에어컨 필터를 점검하고 먼지나 오염이 심한 경우 교체해줍니다. 에어컨 필터가 막혀 있으면 냉방 성능이 떨어지며 자동차의 실내 공기질도 나빠집니다. 일곱 번째, 자동차 비상용품 점검. 운전 시 비상 상황에 대비해 꼭 점검해야 할 용품들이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사용 가능한 상태인지 점검합니다. 공기압도 적정 수준인지 체크해주세요. 렌치, 잭 등 타이어를 교체할 수 있는 도구가 모두 있는지 확인합니다. 도구가 손상되지 않았는지도 점검합니다. 기본적인 의약품과 응급처치 도구가 포함된 구급상자를 준비해두세요. 유효기간이 지난 약품은 교체해야 합니다. 차량 고장 시 안전을 위해 필요한 비상 삼각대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야간에 잘 보이도록 반사판이 부착된 제품이 좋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되었을 때 필요한 점프 케이블을 준비해두세요. 다른 차량의 도움을 받아 배터리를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야간에 차량을 점검하거나 비상 상황 시 사용할 수 있는 손전등을 준비해두세요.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셀프 자동차 점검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여름 휴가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